예, 안녕하세요. 여섯 시간 후 너는 죽는다를 연출한 이윤석입니다. 천천히들 앉으시고 급하게 안 앉으셔도 돼요. 어차피 영화 시작 아직 안 하니까. 그 저희가 오늘이 첫날입니다. 그 첫날 뭐 지금 계속 무대 인사하면서 꽉꽉 찬 객석을 보니까 좀 감회가 새롭고요. 그 작년 칠월에 열심히 찍은 영화니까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특히 이 두 배우의 좀 연기를 주의 깊게 따라가다 보면 느끼는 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하고, 영화 재밌게 보시면 나중에 좋은 댓글이랑 그다음에 주변에도 좀 입소문 좀 내주셔서 사 주까지 꽉 채워서 영화 끝낼 수 있도록 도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박주연입니다. 지금 처음 오신 분. 오, 야, 거짓말이죠. 아까 봤는데. <laughs> 뭐 어쨌든 뭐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면 더 좋은 거죠. 또 오신 김에 또 재밌게 보고 가시고요. 어, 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제가 작은 걸 준비했어요. 어, 재현이 손키스?
아니 자꾸 고마운 마음을 자꾸 저한테, 근데 저도 감사한 마음이기 때문에 감사드립니다. 네, 참고로 저는 주 역할을 맡았던 정재현입니다. 네, 그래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번엔 손 키스가 아닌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.
네, 저희 뭐 퀴즈로 갈까요? 랜덤으로 갈까요? 랜덤? 랜덤 원해요? 네! 가시죠.
퀴즈는 저도 좀 부담스러웠어서 그 랜덤으로 갈 거고요. 그 이게 뭐 매번 하다 보니까 계속 반복되는 것 같긴 한데, 어 그러면은 한 번도 안 불러봤던 D열. 전 D열만 불렀지 번호를 아직 안 불렀는데 그렇다고 또 주면 너무 속보이니까 D열에 여기 몇 번까지 있죠? 아니요, 그 번호 맨 마지막. <laughs> 그 맨 끝분 몇 번이세요? 이십삼 번이요? 그러면은 저희 D열에 이십삼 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현이가 잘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박수 부탁드려요.
아, 이거 반응만 이거 내 것까지 재현이 보낼까요, 그냥? 아니요. 대답도 일 초 느려. 아, 제가 갈게요. 어, 저 아까부터 그, 그 배우가 꿈이에요가 보여가지고. 진짜예요? 몇 살이에요? 아, 가능성이 있어요. 올라갈게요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릴게요. 박수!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저희 정재현 배우님도 슬슬 네, 번호를.
아이열, 아이열, 아이열의, 아이열의 일 번
아이열 일 번 계세요? 어, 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주연 배우님. 주연 배우님, 저희 오늘 개봉 첫날인데 지금 실시간 관객이 몇, 몇 명인지 아세요?
어! 이만이요.
아, 근데 저는 살짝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죠?
네.
그죠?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? 부족해요. 그죠? 많이 도와주셔야 되겠죠? 네, 저희 개봉 첫날 진짜 뭐 개봉 주에 십만 돌파할 수 있고 이렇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으시죠? 네, 영화 보시면 저희 동현 배우님과 준우 배우님의 재현 배우님의 여섯 시간의 여정을 쭉 따라가다 보시면 정말 재현 배우님한테 더 반하실 거고 저희 주, 주연 배우님한테 입덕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 꼭 좋은 평가 부탁드리는 의미에서 저희 두 배우님 마지막 짧게 인사 부탁드릴게요.
짧게? 어, 어, 삼 분?
삼 분, 삼 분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부담스러워. 어, 일단 제가 뭐 이번 영화 오픈을 통해서 우리 시-, 시진이와 이 재현이 팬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고 있는데 벌써 친근감이 좀 생겨가지고 <laughs> 뭐 잘 부탁드리고 이분들의 파워를 제가 알기 때문에 저는 십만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여러분 일 분 남았습니다.
네, 아, 여러분. 아, 이백십사 분 영화가 시작을 해야 돼요, 여러분들. 마음 같아선 하고 싶지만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가세요. 감사하고 네, 정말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관람 되세요. 감사.